안녕하세요, 스타워즈 덕후입니다. 자, 제가 요즘 너무너무너무너무너무너무너무너무 제가 너무 요새 안 올렸어요. 오늘은 저번 클론 트루퍼 헤즈브로 피규어 소개이요. 오늘은 샌드 트루퍼 블랙 시리즈의 헤즈브로 피규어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박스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여기 스타워즈라고 써있고요. 여기에는 샌드 트루퍼가 여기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샌드 트루퍼 피규어가 있고요. 그리고 옆에는 이렇게, 뒤에는 이렇게 스타워즈라고 써있고 이런 그림이 있습니다. 옆에는 그냥 이렇게 검은색 있고요. 자, 그럼 이제 박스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 시작. 자, 그럼 박스 이렇게. 잠깐만. 뭐야? 어, 이렇게 있고요. 자, 그럼 먼저 샌드 트루퍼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샌드 트루퍼는 이렇게 다리에서 얼굴까지 샌드 트루퍼고요. 뒤에도 다리부터 얼굴까지 다 샌드 트루퍼입니다. 일단 샌드 트루퍼 이렇게 그냥 이렇게 살펴보면요. 여기 검은색 이런 것도 있고. 자, 일단 이래가지고 어, 여기 허리띠가 있고요. 허리띠 잡혀도 이렇게 막 샌드 트루퍼잖아. 그리고 막 모래사장에서 막 조금 막 조금 막 연한 막 노란색 같은 게 있는데 제가 보기엔 시가 묻은 것 같아요. 뭐 실을 쌀 수는 있고요. 자, 그럼 이제 관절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머리 관절은 위로는 여기까지, 아래로는 여기까지, 그리고 삼백육십 도가 안 돌아갑니다. 그리고 팔 관절은 이렇게 되고요. 이렇게 됩니다. 이게 근데 좀 그냥 이 피규어로 봤을 때 좀 관절이 뻑뻑하네요. 허리 관절은 위로는 여기까지, 밑으로는 여기까지, 그리고 다리는 위로는 이거 아예 안 올라가는데요. 이거 막 이런 뾰족한 것들이 있어가지고 아예 안 올라가요, 뒤로. 대신 접히는 거는 이중관절로 접힙니다. 그리고 발은 이렇게 옆으로도 되고 앞으로도 되고 이렇게 뒤로는 아주 많이 꺾여집니다. 자, 그럼 이제 루즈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루즈는 좀, 음, 이거 화염방사기 쏘는 통, 그리고 그냥 총, 블라스터 총, 그리고 이거는 블라스터 총, 그리고는 화염방사기에 쏘는 총. 자, 그럼 먼저 그냥 블라스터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그냥 블라스터는요, 어, 이렇게 구형은 이렇게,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자, 이렇게 끼웠습니다. 이렇게 총을 쏘는 포즈도 이렇게 잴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그 다음에는 어, 이거. 이거는 어, 그냥 이거 거는 것 같아요. 거는 거. 이렇게 이렇게 거는 거일 수도 있고 뭐 끼울 수도 있는데 이것 때문에 잘 안 껴져서 이건 그냥 이렇게 거는 용 같아요. 거는 용. 거는 것도 이렇게 맛있고요. 그래서 이렇게 되고요. 이게 화염방사기 총. 마지막으로 이것도 이렇게 해가지고 음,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이제 대망의 화염방사기 통. 자, 일단 화염방사기 통은 이 뒤에 보면 이 구멍이 있거든요. 이 구멍이랑 여기 있는 이 구멍 해가지고 이게, 이게 어떤 끈이 있는데 이게 이렇게 위로 있는 게 그 앞, 그 위거든요. 그래가지고 여기로 이렇게 끼우고 이걸 여기다 걸치고 이렇게 하면 화염방사기 통이 되는 겁니다. 그리고 화염방사기 통이 있으면 화염방사기 총이 있어야 되잖아요. 그래서 이거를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이제 포즈를 취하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포즈를 취해봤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샌드 트루퍼 헤즈브로 피규어를 살펴봤습니다. 그럼 다음번에 봐요. 안녕!